1학년과 2학년으로 구성된 어느 고등학교 방송반에서 1학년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의 비는 1대2, 2학년의 남녀 비는 1대5, 방송반 전체의 남녀 비는 4대 11이라고 한다. 이 고등학교 방송반 전체 학생 수에 대한 1학년 학생 수의 비율을 구해야 돼요. 634번과 같은 구조인데 부분은 문자로 비를 나타낼 거고요. 부분의 합을 이용해서 전체 비를 나타낼 거예요. 구별되어 있는 게 1학년과 2학년, 방송반 안에서 1학년 중에서도 남녀 비가 나와 있죠. 1학년, 2학년 남녀 비가 1대 2인데 이거는 어떤 숫자 A가 약분된 후에 1대 2라고 하죠. 실제 인원수는 A, 2A. 2학년 남학생, 여학생 수 비는 1대 5예요. 실제 B라는 숫자가 약분돼서 1대 5가 된 거라고 생각해서 B, O, B. 자, 이제 방송반 전체의 남학생, 여학생 수의 비를 나타내야 되는데 전체는 다른 문자를 두는 것이 아니라 부분의 합으로 나타내야 돼요. 방송반 남자 전체는 이렇게 1학년, 2학년 합쳐서 나타내야 되죠. A 플러스 B. 방송반 전체 여자 수는 2A 플러스 5B죠. 이 전체 B가 4대 11이라고 해요. 이거는 A 플러스 B 대 2A 플러스 5B가 4대 11이다. 이 계산을 해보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8A 플러스 20B는 11A 플러스 11B. A끼리 B끼리 모이면 3A는 9B, 3으로 나누면 3B는 A와 같은 걸 알아낼 수 있어요. 문자를 하나로 줄일 수 있는 그런 관계식을 알았고요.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방송반 전체의 학생 수에 대한 1학년 학생 수의 비율을, 그럼 방송반 전체 그리고 1학년 전체 문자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 1학년 전체는 남녀 다 합쳐서 3A고요. 2학년 전체는 6B예요. 그러면 1학년, 2학년 모두 다 합친 것 3A 플러스 6B가 전체 방송반 수이죠.
전체 학생 수 3A 플러스 6B 중에 1학년 학생 수 3A 이 비율을 구해달라. 그런데 3A는 3B니까 A 대신에 3B를 넣어보면 9B, A 대신에 3B 넣어보면 분모 15B분의 9B, B 약분할 수 있고 15분의 9도 약분하면 정답은 5분의 3.